안녕하세요. 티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2021년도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기 위해 매일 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새해 목표를 다루는 많은 영상들을 제가 봤을 때 느꼈던 건 너무 요구하는 게 많다는 겁니다. 명상, 저널, 설탕을 끊고 새벽 5시 기상에 운동까지. 그런 것들을 전혀 하지 않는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땐 한꺼번에 모든 걸 해내려고 한다면 당연히 시작도 전에 지치고 말죠. 그래서 한 달도 못 가 포기하게 될 게 뻔한 목표를 설정하는 대신 저는 작은 변화들에 초점을 맞춰 더 나은 습관들을 형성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런 일상에서의 작은 습관들을 통해 좀 더 건강하고 생산적인 라이프 스타일, 그리고 더 나아가 성공적인 한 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2021년 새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제 영상들 놓치지 않도록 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첫 번째 아주 쉽고 간단한 습관은 항상 물병을 가지고 다니는 것입니다. 하루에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 경우 이 습관은 여러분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책상이나 침대 옆에 물병을 두거나 외출을 할 때도 가방에 넣는 등 물 없이는 움직이지 않는 습관을 들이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우리 모두가 이미 알고 있는 건강, 뇌 기능, 피부 등 모든 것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전 원래 아무 맛이 없는 물을 마시는 걸 굉장히 싫어해서 하루 종일 물 한두 잔 마시는 것조차 힘들어 했었는데요. 저의 모닝 루틴 영상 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그래서 전 물에 레몬즙을 타서 마시는 걸 좋아합니다. 레몬 워터의 좋은 점들을 다룬 영상은 지금 나오는 링크 클릭하시면 나옵니다. Holistic 영양사로서 권해드리고 싶은 두 번째 습관은 바로 건강에 좋은 음식을 우선적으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단백질이나 탄수화물을 그릇에 담기 전에 채소를 먼저 담습니다. 제가 제 스스로 정해놓은 규칙은 빠지지 않고 하루에 스무디 한 잔 마시기인데요. 많은 양의 채소를 한꺼번에 쉽고 빠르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으론 스무디만 한 게 없더라고요. 물론 각종 영양제를 통해 영양을 보충하려는 분들이 많지만 보충제는 식품을 대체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50, 60대 이상이거나 다른 건강상의 이유로 필수 영양소를 섭취할 수 없을 때 먹게 되는 게 보충제이지 과일이나 채소와 같은 whole foods의 모든 영양소와 이점을 그대로 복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전 아무래도 밖에서 사 먹게 되거나 해이해질 수 있는 점심이나 저녁 식사보단 비교적 집에서 제가 컨트롤하기 쉬운 아침 식사에 최대한 건강한 식재료를 많이 섭취하도록 노력합니다. 새해엔 독서량을 좀 더 늘리고 싶으시다면 세 번째 습관으론 읽고 싶은 곳에 책을 놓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간단하게 들리시겠지만 이 시각적 효과는 실제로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 침대 정리를 할 때 책을 베개 위나 나이트 테이블에 놓음으로써 밤에 잠들기 전 그 책을 읽는 것을 기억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또한 하루 일을 마칠 때 노트북이나 키보드 위에 책을 올려놓으면 다음날 일을 시작하기 전이나 인터넷 접속을 하기 전에 몇 장이라도 더 읽게 만들어줍니다. 제가 작년에 많이 사용한 방법은 거실 테이블에 책을 두는 것이었는데요. TV를 보기 위해 소파에 앉았을 때 자연스럽게 책이 보이게 되니까 저절로 책에 손이 가게 되고 그런 시간들이 쌓여 부담 없이 독서량이 늘게 되더라고요. 올해 시작할 수 있는 쉬운 습관 네 번째는 바로 가능할 때마다 항상 계단을 사용하는 규칙을 만드는 것입니다. 제 지인 중에 다른 사람들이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를 탈 때 항상 계단을 선택하시는 분이 계셨는데요. 전 그분을 볼 때마다 굉장히 도전이 되더라고요. 생각해보면 많은 사람들은 돈을 지불하고서라도 피트니스 센터 가서 운동을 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 방법은 무료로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운동을 할 수 있게 해주고 또 보통 과소평가되는 계단 오르기 운동량은 의도적으로 노력하다 보면 생각보다 꽤 많은 양의 운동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근데 당연히 각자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해야 하고 또 여러 층을 올라가야 하는 경우에는 언제든 엘리베이터를 타야겠죠. 우리 reasonable하게 가자고요. 그리고 이 방법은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걸 줄이기 위해서 계단을 올라갈 경우에만 사용하도록 하고 내려올 땐 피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올해 쉽게 도전해 볼 수 있는 습관은 몸을 움직이며 TV를 시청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대단한 workout이 아니라 그 시간 동안 일어나서 스트레칭도 좀 하고 쉽고 간단한 운동을 하는 건데요. 이런 시간들을 이용해서 몸을 자꾸 움직이게 되면 물론 작정하고 운동하는 것보단 효과가 덜 하겠지만 실제로 하루에 아무 생각 없이 TV 보는 시간의 양을 생각해 본다면 그런 움직임들이 모여 꽤 의미 있는 운동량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새해엔 올바른 식습관으로 특히 밤에 먹는 야식을 줄이고 싶다면 이 방법이 많은 도움이 될 텐데요. 바로 저녁 식사 후 바로 양치를 하는 겁니다. 양치를 하게 되면 식욕이 줄어들게 되고 자연스럽게 야식 생각도 없어지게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엔 그래서 그릇을 치우고 양치를 하는 걸 저녁 식사의 마지막 단계로 생각합니다. 이 방법으로 자기 전까지 배가 고프지 않아도 끊임없이 입이 심심하게 느껴지는 걸 상당한 부분 막을 수 있습니다. 지난 1년간 제가 시도한 것들 중 하나는 바로 환경에 대한 인식 변화였습니다.
갑자기 하루아침에 100% 친환경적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적어도 환경에 대한 인식을 키워나가는 것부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전 우선 흔히 쓰는 가정용품의 친환경적 대안에 대해 많이 알아보고 또 그것들을 나열도 해보고 지속적으로 교체하고 싶은 품목의 목록을 늘려 나갔습니다. 또한 내가 만드는 쓰레기의 종류와 그것들을 줄일 수 있는 방법에 관해 많이 생각하게 됐습니다. 더 나아가 끊임없는 물품 구매와 결국 또 그 물건들을 버리게 되는 악순환을 끊어버리는 노력을 하게 됐는데요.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의도적으로 불필요한 물건들의 구입을 줄이고 대신 오래 지속될 물건들에 투자를 하는 습관을 기르게 됐습니다. 근데 친환경적인 삶을 살아가기 원하시는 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할 부분은 이런 습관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저지르게 되는 실수에 대해 끊임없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미 겪어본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짧은 시간에 완벽한 친환경적 라이프 스타일을 지속하는 건 정말 어렵고 또 그 프로세스 안에서 많은 죄책감을 느끼게 되는 경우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중요한 건 갑자기 라이프 스타일을 100% 바꾸는 거에 포커스를 하는 것보다 그 목표를 향해 노력하면서 점점 가까이 간다는 것에 의미를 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긍정적인 확언은 부정적인 생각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의학적으로 증명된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종이에 직접 쓰는 방법도 있지만 사실 더 쉽고 효과적인 방법은 거울에 비친 자기 자신의 얼굴을 보면서 말하는 겁니다. 이러한 행동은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확언을 제3자의 입장에서 여러분 자신에게 지속적으로 말해줌으로써 그 긍정적인 확언을 시각화해주는 효과가 있고 여러분이 더 큰 꿈을 꿀 수 있게 자신감과 긍정적인 마인드를 심어줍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행복감을 증가시켜줌으로써 이로 인해 최근 연구에 따르면 심장마비, 뇌졸중 및 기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새해 목표를 세울 땐 꼭 대단히 큰 결심을 하고 목표 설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목표를 세우고 결과에만 집중하기보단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위한 여러분만의 작은 규칙과 습관으로 채워진 과정에 집중한다면 중간에 포기하고 싶거나 또는 실제로 포기했다고 해도 자신을 향한 죄책감이나 실망감을 덜을 수 있고요. 다시 일어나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2021년 새해에 꼭 만들고 싶은 습관이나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시다면 밑에 댓글에 남겨주세요. 올 한 해 제가 진심으로 바라는 것들 중 하나가 제 영상을 봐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행복해지시는 한 해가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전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